한 남자가 있다. 월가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어들인 펀드 매니저. 그러나 그 누구보다 소박한 말투로 평범한 사람들의 언어로 시장을 말했던 사람. 그의 이름은 피터 린치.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피터 린치는 1944년 미국 보스턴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어린 피터는 10살이 되던 해 아버지를 암으로 잃는 슬픔을 경험합니다. 가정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고 어머니는 홀로 가족을 책임졌습니다. 소년은 방과 후 골프장에서 캐디로 일했고 그곳에서 인생을 바꿀 만남을 하게 됩니다. 당시 펀드회사 피델리티의 임원이 그의 고객이었고 피터 린치는 그가 준 장학금으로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1969년 대학 졸업 후 피델리티에 입사한 젊은 청년 피터 린치는 처음엔 단순한 주식 분석가였습니다. 그는 특별한 엘리트도 아니었고 소위 말하는 천재 투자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강점은 단 하나, 현장을 발로 뛰며 기업을 파고드는 집요함이었습니다. 그는 사무실에 앉아 차트만 들여다보는 대신 직접 기업 본사에 가서 공장과 유통망을 살펴보고 슈퍼마켓에 가서 진열된 상품을 관찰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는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월마트에서 나온다는 철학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1977년 피델리티는 그에게 한 펀드를 맡깁니다. 바로 그 유명한 마젤란 펀드. 그 당시 마젤란 펀드의 자산 규모는 고작 1,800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이름만 그럴싸할 뿐 사실상 실적 부진으로 고전하던 펀드였습니다. 하지만 피터 린치는 13년 만에 마젤란 펀드를 140억 달러 규모로 키워냅니다. 13년간 연평균 수익률은 무려 29.2%. 이 수치는 월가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운용 실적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피터 린치의 투자 전략은 복잡한 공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투자 전략은 한결같이 이해할 수 있는 것에만 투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종종 가는 쇼핑몰에서 줄이 긴 매장을 봤다면 그 회사를 조사해보세요. 펀더멘탈이 괜찮다면 그게 바로 투자 기회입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어느 월가의 거물이 고작 팬티 스타킹 회사에 투자해서 대박을 낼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하지만 피터 린치는 줄선 고객과 실제 매출 데이터를 보고 생활 속 투자 기회를 현실로 바꿨습니다. 이처럼 피터 린치는 해마다 수백 개의 기업을 직접 조사했습니다. 하루에 최대 10개의 기업을 방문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절대 주가 예측에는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1년 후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그것을 정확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신 좋은 기업을 찾고 장기적으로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에게 있어 투자는 미래를 예측하는 기술이 아니라 지금 눈앞의 현실을 직시하는 감각이었습니다. 피터 린치는 은퇴 후 월가의 영웅과 전문가처럼 투자하라를 집필하며 자신의 철학을 평범한 사람들에게 전해줬습니다. 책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경제학 학위도 고급 수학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 기회가 태어납니다. 피터 린치가 남긴 마젤란 펀드는 단순한 수익률의 전설이 아닙니다. 그는 월가의 신화가 되었지만 그 핵심에는 늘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객, 소비자, 종업원, 그리고 기업가의 삶에 대한 그의 관심이었죠. 그에게 있어 기업은 숫자 더미가 아니라 사람이 움직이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물론 피터 린치도 실수를 하곤 했습니다. 일례로 금값 상승을 예측하고 광산회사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봤죠. 또한 기술주를 지나치게 회피한 시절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는 그런 실패조차도 모두 기록했습니다. 그의 책인 월가의 영웅에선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틀린 이유는 내가 회사를 충분히 이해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하게 실패를 인정한 투자자. 그래서 그는 더 신뢰받았습니다. 1990년 그는 돌연 월가 은퇴를 선언합니다. 아내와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였죠. 이후엔 재단과 병원, 그리고 교육기관에 수백억 원대의 기부를 했습니다.
암으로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생각하며 어린 시절 병원비 걱정을 하던 가족들을 생각하며 그렇게 기부했을지 모릅니다. 그는 돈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돈은 사람들을 돕는 도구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터 린치는 은퇴했지만 그가 남긴 문장들은 지금도 수많은 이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마세요. 대신 좋은 회사를 찾고 믿고 기다려보세요. 그렇습니다. 그는 투자보다 더 많은 걸 가르쳐 줬습니다. 이해, 겸손, 인내, 그리고 삶을 보는 따뜻한 시선입니다. 우리 곁에 진짜 영웅은 월가의 빌딩 숲이 아닌 작은 슈퍼마켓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사람의 삶 속에서 답을 찾던 그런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삶을 통찰한 투자자 피터 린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